오늘 말씀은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라는 말씀 제목으로 이야기를 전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아, 좀 원치 아니하는 말씀을 하신 거 기억나십니까? 하나님께서 반석에게 명해라 라고 말씀했는데 모세가 약간 혈기를 부리면서 반석을 두 번 치고 난 다음에 물을 내게 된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너의 행동은 믿음 없는 행동이었다. 너의 행동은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하는 행동이었다 하면서 모세와 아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끝나게 되었죠. 오늘 민수기 이십 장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그러면 그 이후에 모세와 아론은 어떻게 될 것인가 봤더니 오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새로운 프로젝트를 모세가 진행하고, 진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세가 가데스에 지금 가데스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이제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 에돔 지역을 좀 지나가야 되는데 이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면서 어떤 청원, 어떤 청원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보기에 앞서서 모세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애쓰고 수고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정말 이스라엘 민족들의 온갖 불평과 원망 가운데서도 꿋꿋이 버티면서 하나님의 지도자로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왔고 인도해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제 갑자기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 말을 듣고 모세와 아론의 마음은 어떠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제 한 지체하고 얘기하면서 억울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예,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상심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 다 때려치고 싶다. 이제는 나는 어, 좀 고상하게 얘기하면요, 좀 쉬고 싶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조금 격하게 얘기하면 다 때려치고 싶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어차피 가나안 땅에 이제 못 들어갈 거니까 가나안 땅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이제 다른 사람들이 저를 대신해서 그 역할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저는 나이도 먹고 했으니 이제 나는 뒤에서 따라만 갈게요. 이런 마음도 들었을 것입니다.
저라면 그런, 그런 마음 들었을 것입니다. 인간이라면, 보편적인 인간이라면 그런 마음 다 갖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새로운 프로젝트가, 새로운 일이 진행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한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내 일이었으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가능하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많은 사역들도 있고 직분자들도 있고 어떠한 위치가 있는데 어느 순간 내가 어떠한 직분과 임직을 받을 만한 자라고 생각했는데 그 직분을 받지 못할 때 많은 사람들 교회 떠나신 분들도 보게 됩니다. 어, 나는 당연히 장로, 권사, 집사 세워줄 걸로 생각했는데 안 시켜준다? 내가 이 교회에서 필요 없구나 하고 떠난단 말이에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애쓰고 수고했던 그 모습이 누구를 위한 것이었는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나를 위한 것이었으면 예, 떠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했다면 내가 그 자리를 지켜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을 상심하면서 그 자리를 박차고 떠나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려놓을 수도 있는데 어? 내가 내려놔야 돼? 하면서 기분 나빠하고 속상하고 실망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면 내가 리더의 위치에 있든지 아니면 뒤에서 따라가든지 상관하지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할 수 있는데 내 일이 된다 그러면 절망할 수 있고 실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사랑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교회 안에서 크던 작던 많은 일들을 감당하게 될 텐데 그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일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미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애쓰고 수고했고 어느 순간 그 일을 내가 감당하지 못한다? 그래도 감사함으로 내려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의를 이렇게 드러내고 싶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자리 잡고 있을 때는 섭섭할 수 있죠. 서운할 수도 있고 실망할 수도 있고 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내게 주어진 모든 일들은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 놓으신 하나님의 일이란 것을 생각하며 늘 그 자리에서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일이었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면서 이제 에돔 지역을 가려고 하는데 사신을 보내면서 에돔 왕에게 글을 보내는 어, 그 내용을 이야기하는데요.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민족들을 어떻게 지금까지 인도하셨는지를 간단하게 요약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던 그 이야기와 내용이 좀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이야기할 때는 너희들이 나이, 너희들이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해서 여기서 다 죽게 하느냐, 불평과 원망의 이야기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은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예전에 사십 년 전에 약 한 사백 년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우리 민족이 애굽에서 종살이했고 우리가 정말 마음 아파했고 육체적인 어려움이 있으므로 학대를 당했으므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인도했습니다. 애굽에서 인도하셨고 지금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향해 가게 된 그 동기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와 아론이 생각하는 게 다릅니다. 어, 제가 똑같은 일을 만났을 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 제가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습니다. 입장차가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현실을 바라보면서 왜 나에게 이런 현실이 있을까? 어제 얘기한 것처럼 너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어머니 때문에, 내 자녀들 때문에 내가 왜 이런 현실을 겪어야 되느냐라고 불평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믿음의 사람은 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있는 것입니다라고 똑같은 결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동기와 원인에 대해서 다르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처하고 있는 그 위치, 어쩌다 보니까 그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왕이면 하나님 더 잘 살게 하시고 더 건강하게 하시고 더 풍요롭게 하시지 왜 다른 사람과 이렇게 다르게 나는 더 못 벌고 더 건강이 여의치 못하고 왜 더 안 좋은 상황만 있습니까? 라고 불평불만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 우리를 사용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기 때문에 세상 관점으로 바라봤을 때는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다 뜻이 있고 여러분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위치로 허락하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런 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고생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라고 에돔 족속 사람들에게, 특별히 에돔 왕에게 이야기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청컨대 사신을 보낸, 사신을 보냈지 않습니까? 사신을 보낸 그 이유를 얘기하는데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예, 사신을 보낸 이유는 우리 민족이 가나안 땅에 가야 되는데 가나안 땅을 가는 데 있어서 당신의 나라를 좀 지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나라를 지나갈 수 있도록 좀 허락해 주십시오라는 그 청함의 이유를 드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정중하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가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당신들의 재산이라고 할 수 있는 우물물도 마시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냥 곧바로 그 길만 지나가겠습니다. 당신들에게 피해 주지 않을 테니까 좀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십팔 절 말씀에 에돔 왕이 대답하기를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라고 거절을 합니다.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심지어 내가 칼을 들고 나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어, 잘못하면 너희들과 싸울 수 있으니까 절대로 안 된다라고 단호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랬더니 모세와 아론이, 아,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한번 모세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청하지 않습니까? 제발 부탁입니다. 우리가 큰 길로만 가겠습니다. 당신들에게 절대로 피해 주지 않을 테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십 절에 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너는 지나가지 못한다 하고 에돔 왕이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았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싸울 준비를 하고 에돔 왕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 번 이스라엘 민족, 특별히 모세의 마음 가운데 불편함이 생길 수도 있지 않겠는가. 여러분, 사실 여기 나와 있는 에돔 족속은 어떠한 사람이냐면요, 아까 우리 처음 읽었을 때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당신들과 우리는 형제 아닙니까? 이런 표현이에요. 에돔 족속의 조상은 누구냐면 여러분 이삭이 있는데 이삭이 두 자녀를 낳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습니다. 에서를 중심으로 생긴 이 지파 나라가 이 에돔 족속이 되는 것입니다. 즉 친척인 것입니다. 엄연히 따져보면 친척인 것입니다. 음, 야곱을 중심으로 이제 그 나라가 형성이 됐는데 이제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 야곱의 가족들이 이집트 땅으로 와서 이제 나라를 아, 그 살게 되면서 약 이백만 명, 명, 만 명까지 확장시키고 출애굽한 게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되는 것이고, 에서는 에서가 중심, 에서가 이제 헤어지지 헤어지기 때문에 에서를 중심으로 나라를 만든 게 에돔 족속이 예, 되는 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자주 왕래하는 그런 나라는 아니었지만 그 뼈대 줄기는 같은 형제에서 나왔기 때문에 당신과 우리는 형제 아니겠습니까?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형제라고 생각하고 정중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거절을 당합니다. 안 된다. 너희는 절대 이 땅을 지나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나중에 신명기 이 장 말씀에 보면요, 이런 표현이 있는데 어, 이 에돔 족속이 왜 이, 이거를 허락하지 아니하면 이들 또한 두려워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 장 한 사 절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요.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아, 야, 모세가 사신을 통해서 보낼 때요, 하나님께서 장, 당신들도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출애굽시켜서 지금까지 어떻게 인도하신지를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표현 가운데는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신다는 것을 좀 알려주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지금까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민족들과 함께 하실 때 혹시나 우리의 민족들이 다치지 않을까. 때로는 이들이 순수한 마음으로 온 것처럼 보이겠지만 전쟁을 통해서 우리의 민족을 다 멸살시키면 우리가 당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절대로 이곳을 지나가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선택은 딱 두 가지입니다. 모세 입장에서요. 야, 이거 참 내가 갈 때까지 갔는데 이제 나는 곧 죽게 될 텐데 한번 제대로 한번 싸워볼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싸우든지 아니면 허락해 주지 않으니까 돌아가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였는데 모세는 돌아감을 선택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당연히 해줄 것 같은 그런 느낌과 기분이 있습니다.
당연히 계약이 될 것 같고 당연히 거래가 될 것 같고 당연히 저 사람이 나의 부탁을 들어줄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두 가지 마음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저 사람과의 관계를 그냥 끊어버릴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참고 다 뜻이 있겠지 하면서 또 돌아가는 그런 방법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 그런 일을 너희가 만날 때는 돌아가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고민 가운데 어떠한 선택, 또 어떠한 또 청함과 어떠한 부탁으로 인해서 어떠한 결과를 얻어야 되는데 그 결과가 뜻대로 되지 아니하는 부분들 혹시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부딪히지 말고 돌아가라. 부딪히는 것이 꼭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돌아감을 선택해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손해보는 것 같은 것이 있다 하더라도 돌아갔을 때 결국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않습니까? 지금은 손해보는 것 같다, 같다 하더라도 결과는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에 부딪히기, 부딪힘을 선택하기보다 돌아감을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다른 이야기가 하나 나오는데요. 어, 이십삼 절부터 이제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떠한 말씀이냐? 아론이 죽게 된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어제는 미리암이 죽게 되었는데 오늘은 아론이 죽게 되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죽는다는 표현을 아론은 그 조상에게로 돌아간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요, 이스라엘 민족들의 내세관을 보여주고 있는 표현인 것입니다. 저희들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들은 죽고 난 이후에 천국 갈 것이라는 그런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소망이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소망이잖아요. 믿음이 조금 흔들리는 사람은 과연 내가 천국 갈 수 있을까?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민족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고 난 이후에 내가 천국 가느냐 천국 가지 못하느냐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는 민족들인 거예요. 우리가 죽고 나면 우리의 조상에게로 그냥 자연스럽게 간다라는 이 표현이 이스라엘 민족들의 내세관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이스라엘 민족들이 천국 갔습니까? 아니면 지옥 갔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 결정은 하나님만이 하십니다. 하나님 하시지만 이스라엘 민족들 나름대로의 내세관 가운데는 어, 어떻게 우리로 말하면 믿음 가운데는 우리 민족은 죽으면 우리 조상으로 간다. 하나님이 계시는 우리 조상으로 간다. 이런 어, 내세관이 있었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 조상들이 죽을 때 우리 조상들에게로 돌아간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아론도 이제 죽게 됩니다. 그럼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 야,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우리의 지도자였던 미리암도 죽었지, 음, 아론도 죽었지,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오늘 말씀 제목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이루어진다고 하나님이 그 후계자를 세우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음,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가라. 그래서 엘르아살에게 아론을, 아론의 옷을 벗겨서 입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아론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아론 이후에 이 엘르아살을 통해서 역사를 계속해서 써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 아니어도 하나님의 역사는 끊임없이 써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론은 이제 결국은 그 옷을 아들 엘르아살에게 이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요, 입히니까 이 아론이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백이십삼 세 나이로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지금까지 정말 그 사용해 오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명 주셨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제 사건으로 말미암아 너희는 가나안 땅에 가지 못할 것이다. 어떻게 보면 모세는 지금 계속해서 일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하고 있지만 하나님 보는 입장에서는 아론아, 너는 이제 때가 끝, 때가 이제 마칠 때가 됐다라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론의 이 소명이 다 끝났기에 그를 조상으로 데리고 가시고 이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바톤 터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다 그 일을 주십니다. 그 일이 거룩하게 말씀을 드리면 소명이요 사명이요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뺏어갈지 모릅니다. 언제 하나님이 소명을 뺏어갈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스무 살에 하나님께서 너는 이때까지가 내가 원하는 너의 사명이야 라고 불러주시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백 세까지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나이 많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명 주시는 그것, 그때까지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명 주셨고 사명 주셨을 것입니다. 그 사명 어떤 것인가? 내가 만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하는 일도 있을 텐데 그 사명 무엇인가를 잘 생각하시면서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어제 하나님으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계획하심이 있고 섭리하심이 있고 주신 소명이 있다는 것을 아셨기에 끊임없이 그 일을 감당하면서 끝까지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의 특징인 것입니다. 만약에 교회 안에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이 아닌 나의 유익을 위한 일이요 내 일이라고 생각했다면 불평할 수 있고 원망할 수 있고 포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가야 하기에 하나님의 일이라, 일이라고 고백했던 이 모세는 주신 사명 잘 감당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 다 하나님의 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의 일이나 직장의 일이나 어디에서 주어진 그 일이나 다 하나님의 일, 사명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님 주신 사명으로 말미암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결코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사명이요, 하나님 주신 계획하심이요, 하나님 주신 섭리하심을 내가 받아들임으로 잘 감당할 수 있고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오늘 하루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세의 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다 때려치지도 않고 내려놓지도 않고 주님 주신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일이 아니기에 하나님의 일이기에 이 모든 것들을 가능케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내게 주신 사명 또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그 자리, 주님이 허락하신 그 모든 환경, 주님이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 아버지께서 주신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내가 믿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며 감당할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내 마음 가운데 이것은 내 일이다, 내 유익을 위한 것이다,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그 교만한 마음들, 이기적인 마음들, 개인적인 마음들은 다 내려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시는 이 사명, 아버지께 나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일, 주의 일이라는 것을 감당하며 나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결코 결코 내 생각과 내 뜻을 아버지 주어 주장하며 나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혹시나 그 가는 길이 막혀있다 하더라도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그 마음을 품고 돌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부딪히는 인생이 아니라 돌아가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의 마음 가운데 온전히 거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충만함으로 다스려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의 복을 더해 주시고 우리를 아버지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온전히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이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신 말씀을 보니 모세와 아론은 주님 주신 사명 끝까지 감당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일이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만족과 자신의 개인적인 일이었으면 쉽게 포기하고 절망하고 원망했을 텐데 하나님이 맡겨놓으신 주의 일이라고 생각했기에 포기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묵묵히 감당했던 그 모세와 아론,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임재하여 주시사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가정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나 직장에서나 교회 일이나 다 모든 것이 주의 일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모든 생각은 다 버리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어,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소명의식을 가지며 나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는 길이 막혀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일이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일이 또한 거절로 말미암아 상처가 되는 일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민족들 싸우거나 부딪히지 아니하고 뒤돌아서고 돌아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한, 고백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막혀있다 하더라도 부딪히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돌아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가장 적당한 날에 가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이 가나안을 허락해 주실 줄 믿사오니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나가는 인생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의 모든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놓은 그 모든 일들이 주의 이름, 이름을 고백하며 선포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우리 가정과 일터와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